일타 양피를 노리고 있는 거다. 여야가 똑같아요. 며칠 전만 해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 아 이게 무슨 소리야, 이런 무슨 생뚱맞은 소리라고 자빠졌어. 근데 지금 언론의 기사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이제 아시겠지만 이제 이해를 좀 하실 거예요. 어쨌든 이해관계가 둘 다 여야가 맞아떨어지기 때문에 똑같은 길을 가고 있다. 이거는 사일오 총선 이전 때부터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목표로 계획을 짰을 때부터 일단 기본적으로 이 정치하는 인간들 여야가 이 국민 눈치 안 보고 본인들끼리 내각으로 국가를 운영해 먹겠다라는 이 내각제, 이원집정부를 밀어붙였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고, 검수완박 문제도 일단은 오 년 동안 민주당에서 해먹었던 그런 부정부패나 온갖 폐악질에 대해서 본인들이 더 잘 알기 때문에 검찰 수사가 들어오게 되면 피할 방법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들의 입장, 좌파 입장에서 봤을 때는 검수완박이 필요한 거고, 또 이거를 막겠다라고 그간 쇼를 했던 이 국민의힘당에서도 지금도 계속 쇼를 하고 있는데, 어찌됐든 간에 여론이 안 좋아지니까 말이 자꾸 하루에도 두세 번씩 바뀌지 않습니까? 이해관계가 똑같아요. 탄핵 주범들이 즐비하다 보니까 탄핵의 꼬리표를 떨쳐내지 않고서는 이 검수완박이 좌파들이 필요한 만큼 보수 쪽에서도 필요하다라는 거죠. 죄를 짓지 않은 사람은 이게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아무튼 탄핵에 대한 꼬리표가 항상 달려있기 때문에 이들이 이 탄핵에 대해서 잘못된 거다. 탄핵은 본인들이 탄핵 주범들인데 깜빵 갈 걸 감수하고 탄핵이 잘못됐습니다 라고 하면서 검수완박을 반대를 하느냐, 아니면 탄핵은 정당했다, 박근혜 대통령이 죄를 지어서 탄핵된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물론 다 조장 날조지만 그렇게 해야지만 얘네들이 보수의 탄핵 세력들이 깜빵을 안 가는 거잖아요. 근데 그걸 막기 위해서 또 좌파들과 마찬가지로 검수완박이 필요한 거예요. 검찰의 수사권을 완전 박탈시키는 거지. 그래서 내가 며칠 동안 계속 떠들어댔던 게 이것들이 또 꼼수를 부린다. 중재안이라는 걸 내놨는데 이 좌파들이 내놓은 원안과 별반 틀릴 게 없다. 똑같다. 이거 꼼수다. 여러분들 또 속이는 거다 말씀을 드리지 않았어요, 며칠 동안? 근데 이게 지금 권성동이가 오늘 뭐 윤석열과의 트러블이 있었는지는 그건 모르겠지만 내부적인 건 제가 들어가 보지 않아서 어찌됐든 여론이 안 좋다, 이거를 재검토하겠다 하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거는 그냥 통과됩니다. 통과될 확률이 많고 그냥 일종의 쇼예요. 예. 시간 벌기 위한 쇼고 통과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국민들이 완전 들고 일어나지 않는 이상. 그래서 이제 검수완박의 그 어떤 문제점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린 게, 이게 왜 꼼수냐, 여섯 개의 어떤 중대범죄 중에 네 개, 고위공직자라든지 이 선거 뭐 이런 것들 본인들이 수사를 안 받게 자기네들이 수사를 피해갈 만한 중요 부분들만 박탈을 시켜버리고 두 가지만 검찰 수사권을 남겨놓는다는 꼼수를 썼다고 얘기했더니 그거를 그대로 지금 권성동이가 언론 기사에 딱 그렇게 썼어요. 그게 여론이 좋지 않고 말이 많으니까 재검토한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통과될 가능성이 매우 커요. 모르겠어요. 또 여론이 너무너무 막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면 그거를 이기지 못해서, 근데 제가 봤을 땐 막을 방법은 없다고 생각합니다.